제가 호명하는 순서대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빠니보틀님 무대 위로 모시고 단독 컷 촬영하겠습니다. 네, 말이 필요 없는 여행 크리에이터 빠니보틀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뒤쪽에 서주시고요. 네, 먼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지구마불 마스코트 구름이와 함께 포토타임을 갖고 계십니다. 3라는 또 포즈. 네, 왼쪽 보시면서 또 다양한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여러 가지 포즈 또 부탁드립니다. 시즌 1과 시즌 2에서 도파민 폭발하는 액티비티를 즐기는 여행으로 시청자분들을 사로잡았죠. 과연 이번 시즌 3 우승을 기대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혹시 우승한다면 생각해보신 승리 세레모니 있을까요? 네, 세레모니. 자, 우승! 빠니보틀! 야! 역시 에너자이저 빠니보틀님 감사합니다. 또 이따 만나 뵙겠습니다. 현실 밀착으로 다져진 생활력과 긍정 에너지를 발휘한 독보적 캐릭터 대원지의 시대를 연 원진님입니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양한 포즈, 네, 여러 가지 부탁드립니다. <laughs> 역시 네, 긍정 에너지를 전파해주고 있습니다. 구름이와 함께 포토타임을 갖고 계세요. 좋아요. 뭐 여러 가지 포즈 또 사랑의 하트도 좋고요. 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세계여행 3니까 네, 또 3와 맞는 포즈도 한번 네, 부탁드립니다. 아유, 3배 더 재밌을 예정입니다. 또 시즌 1의 우승자이기도 하죠. 원진님 감사합니다. 또 이따 단체 포토타임 때 만나 캐릭터를 구축한 멀티플레이어 곽튜브님입니다. 네, 이쪽 뒤로 조금만 네, 저기 흰색 여기 있습니다. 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다양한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구름이와 같이 포즈도 부탁드리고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여러 가지 포즈 이어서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우리 시즌2의 우승자죠? 네, 시즌3도 우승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엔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정면도 다양한 포즈 네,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곽튜브님의 먹방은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또 한번 시즌3 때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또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시즌3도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우리 하트도 한번 날려주실 수 있나요? 네, 우리 정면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왼쪽도 한번 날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곽튜브님 잠시 무대 위에서 자, 우리 먼저 시그니처 포즈 갈까요? 네, 지구마불 세계여행. 좋습니다. 오, 자, 일단 오른쪽 한번 봤으니까 이번에 왼쪽 한번 봐주실까요? 좋아요. 자, 이번엔 정면도 한번 이렇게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빠니보틀님의 아이디어죠. 네, 시즌3 3 한번 해볼까요? 네, 3배 더 재밌을 예정입니다. 지구마불 세계여행 3. 좋아요. 자, 그리고 사랑의 하트 한번 각자 볼하트 먼저 해볼까요? 각자 볼하트로 한번. 네, 아유, 보기 좋아요. 좋습니다. 이번엔 서로 크로스 하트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하트 한 김에. 네, 서로가 서로에게. 네, 아, 네, 와이파이로 텔레파시로 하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빠니보틀님 살짝 원지님과 가까이 이렇게, 아, 네, 좋아요. 자, 그대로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그대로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우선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조금 더 밀착해서 서로 밀착해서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서로 각자의 포즈를 네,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김훈범 PD님 괜찮으시다 한번 던져볼까요? 하나, 둘, 셋, 예! 좋습니다. 이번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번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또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이번엔 화이팅 포즈 한번 다 같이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우리 아침 분위기가 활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하나, 둘, 셋! <laughs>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으야! 네, 마지막으로 3 포즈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지구마불 세계여행 3 시즌 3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잠시 장례 정리해야 되니까 네, 다시 네, 자리.